예, 아주 핵심적인 전범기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주제로 시쳇말로 약간 국뽕 시간인데, 현대자동차와 미쓰비시 요 엇갈린 역사 비교 뭐 요 정도 느낌일 것 같아요. 주요 내용이 이제 현대자동차가 미쓰비시에 이제 실제로 이제 굽신굽신 거리면서 이제 배웠죠, 자동차 기술을. 그랬던 현대자동차가 미쓰비시를 막 무시하고 막 요런 얘기. 예, 지금은 완전히 좀 뒤집혔잖아요. 지금은 요 얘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국뽕 얘기인 것 같은데 이거 뭐 대체할 단어가 없어요. 국뽕. 요거 좀 다량 주입될 것 같습니다. 국뽕.
미디어오토.
자, 한국과 일본의 자동차 역사 뭐 요런 거 얘기인데, 요게 다 지나간 얘기 중에 요 좀 재미난 것만 뭐 이렇게 일화 형식으로 제가 이렇게 뚝뚝 풀어낼 거예요. 뭐 역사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제 자동차 기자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너무 심각하게 보지 마세요. 요 일본 얘기만 나오면은 예민한 분들이 확 몰려와가지고, 또 일본을 되게 좀 이렇게 옹호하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 일본을 완전히 막 정말 정말, 예? 예, 이제 정말 못쓸 사람으로 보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런 분들이 다 몰려와가지고서는 일본 얘기만 하면은 막 그냥 막 할켜대니까 사실 제가 일본 얘기는 꺼내는 것 자체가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 근데 언젠가는 이 한국과 일본, 또 현대자동차와 미쓰비시의 요 자동차 요 역사 요런 것들 얘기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용기를 내서 하는 거니까 너무 예민하게 보지 마세요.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얘기는 제가 기아자동차에서 일할 때 그때 이제 오래 다녔었던 분들한테 전해들었던 얘기들이 대부분이고요. 또 기자 생활하면서도 현대자동차 오랫동안 계셨던 분들이랑 뭐 술자리하고 뭐 이러면서 들었던 비공식적인 얘기들이 대부분입니다. 예, 다들 이렇게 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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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은 거고, 그리고 뭐 어떤 문헌이라든가 이런 거에 나온 얘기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좀 그 뒷얘기 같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직접 경험한 게 아니고 전해 들은 거를 이렇게 좀 풀어드리는 거라서 아주 정확하진 않을 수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얘기는 관점에 따라서 이렇게 많이 좀 엇갈리게 이렇게 보시잖아요. 근데 하여튼 저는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 <laughs> 전해들은 얘기를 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예, 한국 위주의 관점에서 본 겁니다. 뭐 저도 한국 사람이고 막 그러니까 뭐 내가 뭐 일본 사람이 본 거 그것까지 해줄 수는 없습니다. 자, 우리나라 60, 70년대로 한번 가보죠. 요때는, 예, 대부분의 우리나라 산업이라는 게 일본에서 이렇게 온 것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우리나라 비료 산업, 일본에서 온 거. 우리나라 건설 막 이렇게 또 시멘트 산업, 이게 일본에서 온 거. 뭐 제철, 예? 이것도 일본에서 온 거. 그리고 자동차도 일본에서 온 게 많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뭐 항간에는 뭐 대일 청구권 협정, 뭐 그러니까 이제 패전국인 일본이 우리나라에게 이렇게 피해줬던 거를 이렇게 보상해주거나 이렇게 돌려주는 이런 것들과 뭐 관련지어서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도 있는데, 대일 청구권 협정 뭐 이거 자체가 일단 뭐 졸속으로 했다, 국민 합의도 없이 그냥 막 했다, 뭐 요런 얘기들도 상당히 말이 많잖아요. 하여튼 이 대일 청구권 협정이 이제 뭐 돈으로 주는 거 외에 뭐 기술을 뭐 알려준다거나 아니면 일본에서 생산한 어떤 물건을 뭐 제공해준다거나 뭐 이런 것들도 뭐 이렇게 포함하고 있다라는 주장들도 있고, 요런 것 중에 이제 뭐 미쓰비시가 현대자동차한테 자동차 기술을 이렇게 이전해 준 것도 뭐 대일 청구권 협정 중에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했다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또 어떤 분은 현대자동차가 다 미쓰비시에다가 다 줄 거 다 주고서는 기술을 이렇게 사와가지고 한 건데 뭔 대일 청구권 협정 이고 나발이고 뭐 하냐, 뭐 요런 분들도 계시죠.
뭔 개소리냐.
뭐 역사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뭐 주고받고 뭐 이렇게 하고 막 이런 것들은 일본과의 관계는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게 중립기업 비슷한 거 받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아이고 말하기가 조심스럽네 이거는. 괜히 했나 이거? 또 제가 이게 현대 기아자동차 다닐 때 들은 걸로는 뭐 요런 얘기를 들었었어요. 정주영 회장이 당시 우리나라의 토건 산업 같은 거 이제 많이 했었잖아요. 그때 이제 미쓰비시 건설기계 이런 거 몇 억짜리 요 비싼 건설기계 같은 것들을 많이 이제 미쓰비시 거를 사와서 미쓰비시의 그 구보 회장이랑 좀 친분이 돈독해졌다. 그러면서 자동차 사업도 뭐 이렇게 구보 회장이랑 정주영 회장이랑 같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풀어나갔다. 뭐 요런 얘기를 저는 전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기사도 있었어요. 미쓰비시의 구보 회장이 백제인 혈통이다. 그래서 뭐 뿌리를 타고 들어가면은 내가 한국 사람이요. 뭐 이렇게 하면서 한국에 대해서 좀 호의적으로 뭐 이렇게 했었던 얘기가 전해지기도 합니다. 정확한 거는 뭐 제가 딱 뭐 이렇게 딱 집어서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이러저러한 이런 정황에 의해서 이제 미쓰비시가 현대자동차한테 이제 자동차 기술을 이렇게 알려준 거는 맞긴 맞습니다. 사실 현대자동차는 원래 포드한테 이제 뭐 여러 가지를 좀 받고 뭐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됐죠. 유럽 포드의 부품을 들여와서 이렇게 조립 생산 방식으로 뭐 코티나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생산하고 있었고, 그리고 벤츠를 정비를 해주는 뭐 이런 것도 했었습니다. 뭐 그러면서 그때 당시 정주영 회장이나 그 동생이었던 정세영 회장 이런 분들이 뭐 유럽 포드 만들면서 또 벤츠 수리하고 이러면서 자동차를 나름 많이 공부를 했다. 그래서 요거를 토대로 해서 야, 우리 독자 모델 만들자 라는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시작된 우리나라 최초의 독자 모델 포니, 요 코드명이 110, 110 요거였는데, 요게 1973년도에 나온 미쓰비시 랜서의 골격과 엔진 등을 가지고 와서 여기에 이탈리아 주지아로의 디자인을 더해서 뭐 1974년도에 이렇게 뚝딱뚝딱 만들어가지고 모터쇼에 뚝 출품하고 뭐 요러면서 이제 우리나라 독자 모델의 개발이 시작이 된 거죠. 요 포니의 코드명이 왜 110이냐? 요거는 정확한 증언은 아닌 것 같은데 대략 제가 전해 들은 거는 그때 당시 이제 현대자동차한테 제공해줬던 미쓰비시 랜서의 코드명이 A70이었어요. A70. 근데 A70이었는데 그거에 또 뭐 개선 모델이 A90 또 그거의 쿠페 모델이 뭐 A110, 뭐 A140 요런 식으로 이제 코드명이 계속 이렇게 숫자로 올라갈 때였거든요. 그때 당시에 110 정도에 있던 차대가 이렇게 오면서 포니의 코드명이 110 정도로 되지 않았나라는 얘기가 가장 설득력 있는 얘기 같아요. 제가 이것도 여기저기서 들었는데 요게 제일 좀 설득력 있는 얘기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자, 참고로 미쓰비시는 요거 이제 해운회사, 무역회사 같은 걸로 1800년대 말에 시작된 회사예요. 근데 이게 이제 일본 권력층에 딱 옆에 붙어가지고 막 사세를 확장해가고 막 이러던 회사입니다. 그러면서 뭐 1900년대 초에도 막 조선 사업도 상당히 크게 하고 막 이래서 차에 1917년도에 이탈리아 피아트를 들여와서 조립 생산을 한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동차를 상당히 일찍 만들기 시작했던 회사예요. 여튼 요때 뭐 제철, 중공업, 화학 뭐 이런 걸로 쭉쭉 뻗어나가면서 뭐 강제징용도 막 하고 뭐 그리고 비행기도 만들어서 2차 세계대전 때 일본군한테 뭐 비행기 공급하던, 아주 핵심적인 전범기업입니다. 그래서 2차 세계대전 일본이 패전하고 미쓰비시는 강제 해체됐어요. 근데 또 이 회사가 일본 전후 그 부흥사업 요때 다시 또 이렇게 고개를 쑥 들고 일어나면서 또 일본 그 권력층에 딱 옆에 붙어가지고선 또 막 성장을 한 거죠. 그러면서 뭐 전후 복구 사업 뭐 이런 것들을 막 이렇게 맡으면서 중공업, 건설공업 뭐 이런 것들도 막 하면서 이렇게 막 성장하면서 그때 하나의 사업부로 만들게 된 게 미쓰비시 자동차 사업부입니다. 그러니까 미쓰비시는 건설 쪽이나 중공업이나 이런 게 큰 거고 자동차는 사업부로 1960년대에 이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 유럽 쪽 기술로 만든 미쓰비시 500, 아주 작은 차였는데 미쓰비시 500부터 만들었고 69년 요때도 뭐 그거보다 조금 좀 큼직한 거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제대로 만든 게 1973년도에 미쓰비시 랜서, 요 포니한테 차체와 엔진을 준 요게 미쓰비시도 제대로 된 첫 번째 시작이었어요. 사실 미쓰비시도 1970년대에 미국 크라이슬러와 이게 합작관계 같은 걸로 가져가면서 이제 크라이슬러로부터 뭐 여러 가지 기술들도 배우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면서 한국의 현대자동차와도 이렇게 관계를 갖게 되고, 그래서 크라이슬러, 미쓰비시, 현대 이렇게 세 회사의 협력 관계 이런 것들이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이 돼서 2000년대 넘어서도 현대자동차에서 만든 엔진이 크라이슬러의 그 핵심 모델에도 들어가고 미쓰비시의 랜서에도 들어가고 뭐 이런 일도 있었죠. 뭐 지금은 뭐 다 이제 뿔뿔이 흩어졌지만 한때 상당히 돈독하게 이렇게 지내려고 했었던 그런 시기도 있었어요. 여튼 다시 이제 옛날로 돌아가서 미쓰비시 랜서의 골격과 엔진, 그 미쓰비시 새턴 엔진, 요걸로 이제 포니를 만들었고, 그 외에도 미쓰비시로부터 많은 거를 배운 거는 맞습니다. 예. 그리고 미쓰비시 외주 회사, 미쓰비시의 부품 공급하던 회사한테 우리도 뭐 부품 많이 공급받아가지고 만들기도 하고 뭐 이랬던 것도 맞아요. 근데 뭐 당시 이제 개발 같은 거 좀 참여하셨던 분들은 좀 고달팠다고 많이 얘기를 하죠. 미쓰비시가 좀 너무 좀 필요 이상으로 좀 많이 좀 까다롭게 굴고 막 이래서 예, 그래서 좀 많이 피곤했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이런 거예요. 정주영 회장이랑 미쓰비시 구보 회장이랑은 점잖게 두 분이서 막 미팅해가지고서는 뭐 악수하고서는 이렇게 나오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실무진들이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우리 현대자동차에서는 기술을 받으러 가고 미쓰비시에서는 이제 기술을 좀 이전을 해주고 뭐 이런 거였는데, 미쓰비시 실무진들이 현대자동차한테 이제 기술 이전을 해줄 때 이렇게 좋게 해주지를 않죠. 예, 되게 까다롭게 하고 뭐 이렇게 막 줄랑말랑 하면서 주고, 뭐 실제로 뭐 이랬다 그래요. 뭐 회의 같은 거를 일본 가서 하더라도 회의실에서 나와서 화장실 갈 때도 누가 한 명 쫓아가가지고서 화장실만 딱 갔다 오는지 이런 것도, 예, 중간에 또 옆으로 새가지고 뭐 딴 데 괜히 문 열어보고 막 이럴까봐 뭐 요런 것까지도 다 일거수일투족 다 관여를 하면서 좀 까다롭게, 뭐 한마디로 좀 치사하게 뭐 이렇게 좀 뭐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제가 직접 경험한 건 아니라서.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포니는 미쓰비시의 도움으로 엔진이나 차대나 이런 것도 다 만들었는데, 이게 막 만들면서 미쓰비시한테 이게 치사한 것들을 너무 많이 당하다 보니까 미쓰비시 위급 중형 세단 요거 만들 때는 미쓰비시한테 좀 독립해서 우리 기술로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하면서 미쓰비시한테 비밀로 하고 스텔라를 개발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스텔라는 그래서 당시 현대자동차가 유럽 포드 거 이렇게 들여다가 코티나라고 해서 만들었었잖아요. 그거 차체를 기본으로 해서 여기에 미쓰비시의 새턴 엔진을 기본으로 해서 울산 공장에서 만드는 그 엔진을 이렇게 얹어가지고 만드는데, 요게 포드에다가도 비밀로 하고 미쓰비시에다가도 비밀로 하고 그냥 현대자동차 자체로 이렇게 꾹닥꾹닥 거리고 만들게 된 게 이 스텔라였습니다. 그러니까 오죽 미쓰비시가 이렇게 좀 치사하게 굴고 그랬으면은 이런 생각까지 했겠어요. 자, 그러니까 포니를 미쓰비시한테 이렇게 배워가지고 만들었는데, 그걸 가지고 왜건도 만들고 3도어짜리도 만들고 픽업 트럭도 만들고 이런 것들은 현대자동차 기술진들이 다 차저차 막 뜯어보면서 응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죠. 이런 것들도 이제 미쓰비시에서 와서 보니까
얘네들이 가르쳐주지도 않은 거를 갖고서는 그냥 이렇게 뚝뚝 해가지고 만들어버리네?
이거 조금 놀랐던 거죠. 게다가 그때 당시 현대자동차가 이 포니 만들면서 1톤 트럭 포터의 전신인 HD100인가 뭐 이거를 또 만드는데, 요거는 또 포드 트랜짓이라는 차를 또 이제 역설계를 막 뜯어봐가지고서는 그걸 기본으로 해서 유럽의 디젤 엔진 하나를 또 여기다 얹어가지고 만들고, 그 유럽의 그 디젤 엔진이 또 포니를 유럽에 수출하려고 만드는 포니 디젤에 쓰려고 만들었던 디젤 엔진을 또 여기다 막 이랬던 그 시절이에요. 그리고 또 당시 현대자동차가 이제 주행시험장 같은 게 필요하다. 이게 차를 만들어 놓으면은 주행시험을 하고 이러면서 개발을 해야 되는데, 이 주행시험장을 또 울산에다가 만들려고 할 때 영국 마이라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주행시험장 설계를 하고, 또 이제 뭐 엔진도 독자적으로 좀 언젠가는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엔진 기술 시험도 해야 되고 막 이래야 되는 거를 또 엔진 powertrain 연구소를 용인 마북리에다가 또 만들고, 요거를 다 현대자동차 자체적으로 이렇게 만들었었던 거거든요. 근데 미쓰비시 사람들이 이렇게 포니 기술 이런 거 잘하고 있나 이렇게 딱 보러 왔는데, 얘네들이 야, 우리가 가르쳐준 거 하는 거 외에도 뭔가 분주하게 막 뭔가를 하는 것 같은데 얘네들이
도대체 뭐를 하는 거지?
이런 거를 감시를 하러 울산에 미쓰비시 중역이 부하 직원들 한 대여섯 명 데리고 와가지고서 사무실 하나 딱 만들어 놓고 거기서 뭔가 매일 보고서를 일본으로 보내고 막 뭐 이러는 거예요. 현대자동차로서는 아, 쟤네들이 왜 자꾸 와서 하는 일도 없는데 여기서 맨날 보고서를 일본에다가 보내고 막 이러지? 보니까 우리나라 현대자동차가 뭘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일일 보고 같은 거를 일본에다가 계속 보내고 막 감시를 하고 이랬던 거죠. 그러니까 현대자동차
야, 이거 미쓰비시한테 이거 계속 배우면 안 되겠다.
포니 기술, 새턴 엔진 기술, 차 만드는 거 이런 것들 뭐 가르쳐주고 고마워. 그리고 자기네들 그 부품 공급하는 외주 회사들을 연결시켜줘가지고 뭐 했던 것도 고맙긴 고마운데, 근데 우리 뭐 다 돈 줄 거 주고 배운 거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간섭이 심하지 얘네들이? 뭐 항간에는 외주 회사 그 부품 공급사에다가 우리도 돈 주고서는 부품을 구입해서 쓰는 입장인데 이거를 막 또 막 감내나라 뭐 해가지고 자꾸 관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돈 다 내고 하는데 왜 니네들이 자꾸 뭐 어디까지는 주문 되고 어디까지는 주문 안 되고 뭐 이거 부품까지만 써야 되고 뭐 이런 것까지 자꾸 관여를 하니까 현대자동차 측에서도
아니, 돈 줄 거 다 주고 쓰는데 이
아, 이 새끼라 그러면 안 되는구나. 아, 이 사람들이 필요 이상으로 이렇게 까탈스럽게 굴지? 좀 빈정 상할 대로 상하고 막 이러면서 현대자동차에서도 야, 미쓰비시랑 빨리 끊어야겠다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제 1980년도에 이렇게 지나가면서 포니2도 나오고, 그럼 포니2 후속 모델 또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만들려고 딱 봤더니 전 세계적으로 이 소형차, 이 포니2만한 소형차는 다 전륜구동으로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포니2 만들었던 걸로 또 후속 모델 만들려고 그랬더니 전륜구동으로 만들어야 되네? 전륜구동으로 만들려고 그랬더니 완전히 차를 새로 만들어야 되는 거야. 아, 그때 이제 현대자동차에서 깨달았던 거죠.
야, 미쓰비시가 우리한테 포니의 그 후륜구동 플랫폼이랑 후륜구동 엔진, 후륜구동 변속기 요런 거 기술 요렇게 알려줬던 게, 아, 이
아, 이 새끼들이라고 하면 안 되는구나. 아, 이 녀석들 이거 자기네들은 뒤로 다 전륜구동차 개발하고 있었으면서 소형차 후륜구동 기술 요거는 이제 자기네들도 더 이상 안 쓸 것 같으니까 이거 그냥 우리한테 줬구나. 이렇게 깨달았던 거죠. 그러니까 미쓰비시에서 우리한테 포니 막 이런 거 줄 때가 1972년, 73년 요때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1978년도에 1세대 미라주 요거를 미쓰비시 최초의 전륜구동차를 1978년도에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나라한테 막 후륜구동 기술 막 이런 거 이렇게 주려고 결정했을 때는 얘네들은 이미
야, 소형차에 후륜구동은 이제 끝났어. 근데 현대자동차 얘네들이 요 미쓰비시 랜서 후륜구동 소형차 요거 기술을 좀 주세요, 알려주세요 라고 하네? 아, 다 줘버리지 뭐. 우리 필요 없는 건데.
약간 이랬었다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서 얘네들은 1978년도에 전륜구동 소형차 미쓰비시 미라주 요거를 딱 내놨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당시 현대자동차로서는 우리가 그냥 당했구나. 후륜구동으로 그때도 만들면은 세계적인 트렌드에 너무 뒤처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 전륜구동차로 소형차로 만들어야 되는데 뭐 어쩌겠어요. 정말 내키진 않지만 미쓰비시한테 다시 찾아가서 야, 우리 전륜구동차 기술도 좀 주면 좋겠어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뭐 어디 가서 그걸 배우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미쓰비시 다시 찾아가가지고 야, 그 미쓰비시 미라주 그거 우리 그 기술도 좀 줘. 속으로는
다 전륜구동으로 넘어가는 거고 알고 있으면서 우리한테 그냥 후륜구동 기술인 거 이렇게 주었다.
이런 얘기는 못하고 전륜구동차 훌륭하게 잘 만들어서 정말 감명 깊게 보고 있는데 그 전륜구동차 기술도 좀 우리한테 가르쳐주면 안 되겠니? 예, 좋은 얼굴로 이제 가서 얘기를 한 거죠. 그랬더니 미쓰비시에서
아, 요거 최신 기술은 안 되고 1세대 미라주 기술 줄게. 돈 얼만큼 내?
이거죠. 그 1세대 미라주는 1978년도에 개발해서 2세대 미라주가 1983년도에 아마 나와요. 그리고 현대자동차가 이렇게 손 내밀면서 이렇게 간 게 한 1981년, 1982년도 요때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2세대 미라주, 신형 미라주를 다 개발해 놓고 개발 마무리 단계였을 때 2세대 기술은 안 되고 1세대 기술을 줄게. 돈 내. 이랬던 거죠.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한번 다 써서 이게 필요 없어진 기술을 그냥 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어디예요? 그것도 그냥 뭐 당시로서는 뭐 대안이 없으니까 그거라도 혀 꽉 깨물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받아서 올 수밖에 없었던 이게 그때 당시에 현대자동차였습니다. 하여튼 요렇게 해가지고 현대자동차가 숙일 때는 숙이고 들어가서 이렇게 배우면서 또 그랜저도 또 같이 이렇게 개발을 했는데 그랜저 1세대, 갓그랜저 요거 개발할 때만 해도 미쓰비시가 상당히 고자세였죠. 뭔가 이제 기술을 알려주는 뭐 이런 거 해서 이제 좀 우리는 좀 무시당하면서 배우면서 그랜저를 뭐 공동 개발했다고는 하는데 그냥 배우는 척을 했는지 하여튼 실제로 배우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분위기에서 그랜저도 만들었고 그 이후에 뭐 소나타라든지 뭐 엘란트라라든지 뭐 엑셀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일본 기술이 다 기본이 돼가지고 개발했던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증거 같은 게 뭐 이런 게 있어요. 포니 엑셀이라든지 소나타, 엘란트라 다 마찬가지예요. 그때 엔진룸을 딱 열어보면은 운전석 딱 있으면은 엔진이 운전석 앞에 있습니다. 근데 요즘 차들 보세요. 요즘 차들 딱 보면은 딱 열면은 운전석 앞에 엔진 있지 않고 운전석 동반석 앞에 엔진이 있는 게 요즘 차들 대부분이죠. 이게 뭐냐면은 일본 차를 베이스로 만들었었던 시절이기 때문에 일본 차는 운전대가 반대잖아요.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엔진을 요쪽에다 만들었던 거예요. 동반석 쪽에. 그러니까 요쪽에는 이제 운전대 나가는 거, 브레이크 장치 같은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엔진은 요쪽으로 설계했던 거예요. 근데 그걸 가져다가 우리나라가 이제 만들다 보니까 엔진도 있고 운전대에서 나가는 것도 있고 브레이크 시스템도 해가지고 엔진룸을 그때 당시 거 딱 열어보면은 약간 한쪽으로 엔진룸이나 뭐 이런 기계 장치가 다 쏠려 있고 이쪽으로는 그냥 에어 클리너 정도가 이렇게 좀 허전하게 빠져 있는 듯한 그런 엔진룸 설계를 했던 시절이에요.
그러다가 그때 스쿠프가 이제 초반에는 미쓰비시한테 배워서 만든 엑셀을 기본으로 만든 차가 이제 스쿠프였잖아요. 그 스쿠프 초창기 모델은 엔진이 요쪽 운전석 쪽에 가 있었어요. 근데 스쿠프 중반 모델이라 그래야 되나? 알파 12 엔진, 알파 12 밸브 엔진 들어간 것부터는 엔진이 요쪽으로 갑니다. 요게 우리나라 최초의 독자 개발 엔진이죠. 이 독자 개발 엔진, 알파 엔진을 그때 당시 현대자동차에서 가장 잘 팔렸던 엑셀에 집어넣으려고 만든 엔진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왜 스쿠프에 먼저 넣었겠어요? 이게 처음 만드는 엔진이니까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이게 무슨 결함이 있거나 뭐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 야, 그러니까 이거를 볼륨 모델인 엑셀에다가 먼저 넣었다가 무슨 이상한 일 생기면 안 되니까 야, 요거를 스쿠프에다 먼저 넣자. 스쿠프에다 먼저 넣었다가 요게 이상한 일 생기면은 스쿠프는 그 단종해버려도 되잖아. 요 얘기부터는 제가 다음 편에 들려드릴게요. 아, 이거 오늘 여기까지만 했는데도 좀 되게 좀 복잡하고 이거 3편이 아니고 한 4, 5편 될 것 같은데?
띠리릭띠리릭.
하여튼 다음 시간에는 약간 좀 반전, 이 독자 개발한 엔진, 알파 엔진부터 현대자동차가 자동차를 막 자신감을 가지고 막 이렇게 만들던 그런 시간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미쓰비시가 점점 더 더 치사해지는 요런 그림도 나올 것 같고, 하여튼 그때는 현대자동차가 미쓰비시 눈치 안 보고 미쓰비시 사람들을 오히려 막 골탕 먹이면서 약간 당황스럽게 하면서 막 나가던 요런 약간 좀 후련한 얘기들을 다음 시간에 들려드려도 이게 마무리가 안 될 것 같고, 하여튼 오늘 1편은 일단 여기까지만 들려드리고 2편도 제가 빨리 해가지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mediaAUTO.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